이제 뭐 새 나이 이제 오십 세를 달려가시니까 항상 건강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근데 사람 덕을 많이 못 보고 산 것 같아요. 사람 덕을 많이 못 보고 살기도 했었고, 내년 갑진년에도 나쁘지는 않아요. 나쁘지는 않은데 항상 뭐 이동수라든지 뭐 문서라든지 그런 거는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데, 이동하실 일이 생기시면은 이동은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 기회만 잘 잡으시면 되고, 건강도 나쁘지 않아요. 작년엔 좀 몸이 많이 아팠던 사람들도 이번 년에는 좀 괜-, 많이 괜찮으실 것 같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수련애기씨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네, 선생님 이번 시간부터 뭐 오십 대 분들의 운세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, 어, 오십 대 첫 번째 나이인 이 칠십오 년생 오십 세 을묘생 토끼띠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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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띠 분들 칠십오 년생 을묘년 너무 우유부단해요.
네.
근데 작년에 이동 못 하셨던 것들 갑진년에 이동하셔도 돼요. 이동하셔도 되고, 작년에는 좀 몸이 안 좋았나 봐요. 몸이 안 좋았던 거. 근데 이번 년에는 좀 건강도 많이 풀리시고, 뭐 금전은 흩어지진 않는 것 같은데, 근데 너무 거만한. 이제 뭐 새 나이 이제 오십 세를 달려가시니까 항상 건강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근데 사람 덕을 많이 못 보고 산 것 같아요. 사람 덕을 많이 못 보고 살기도 했었고, 내년 갑진년에도 나쁘지는 않아요. 나쁘지는 않은데 항상 뭐 이동수라든지 뭐 문서라든지 그런 거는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데, 이동하실 일이 생기시면은 이동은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 기회만 잘 잡으시면 되고, 건강도 나쁘지 않아요. 작년엔 좀 몸이 많이 아팠던 사람들도 이번 년에는 좀 괜-, 많이 괜찮으실 것 같고, 이제 새 나이를 향해 가시니까 항상 건강 조심하고 몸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
지금 이십사 년에는 몇 월 달이 좀 좋을까요?
몇 월 달이라고는 정확히 말씀은 못 드리고, 어, 중반기부터 좀 많이 괜찮아지실 것 같아요. 상반기까지는 조금 힘들더라도 이제 중반기, 하반기 되면은 많이 풀리실 것 같아요. 뭐 내년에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내년에는, 내년에도 뭐 안 될 것 같진 않아요. 솔직히 말하면 뭐 갑진년을 지나서 내년을 말씀하시는, 말하는 거죠. 근데 뭐 중반기, 하반기에, 그러니까 상반기에 이동하시기보다는 뭐 중반기, 하반기 이동하시면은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솔직히 말하면 돈 못 벌었다고 말은 못해요. 자기가 그냥 쓰고 싶은데 너무 많이 썼다. 근데 좀 갑진년에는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좀 더 썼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.
이분들 운세 점수 몇 점인가요? 십 점 중에.
십 점 중에 칠 점.
칠 점.
음.
어, 왜 칠 점이죠?
사람 덕은 못 봐요. 어쨌든 작년에는 좀 많이 안 좋았어. 이번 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건강을 챙기면서 십 점으로 채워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이 지금 이제 양력 십이월이고 한데 이제 신년 운세들 많이 보시잖아요.
네. 그죠.
어, 특히 이런 사람들은 신년 운세를 미리미리 체크해라 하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일까요?
뭐 이제 삼재 드시는 분들, 작년에 너무 많이 힘들었다, 작년에 뭐 날삼재였다 이러신 분들은 신년 운세를 먼저 보시는 게 낫기도 하죠.
을묘년 분들은 조금 상반기에 조금 겸손해지기도 해야 하기도 하고 건강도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 너무 득 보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칠십오 년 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 금전은 솔직히 못 벌었다고 말은 못하지만 내년에도 금전 대박 터지시고 항상 사람 득 보려고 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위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